자, 요것도 들어왔어요. 요것도 들어왔던 거구나. 여기도 구매했는데 돈 써도 티가 안 나서. 그렇죠. 스펙업의 최고는 아이디 8949가 최고죠. 돈 써도 티 안 납니다. 원래. 원래 티 안 나요. 원래. 티 날려면은 4989, 4989 하면 티 많이 나지. 다이아는 뭐 따로 정리해도 바로 팔립니다. 이런 거는. 굳이 다이아는 지금 뭐 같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몸만도 되나요? 그리고 혹시 아이디 뺄 거 있으면은 통인지 몸인지도 좀 말 좀 해주세요. 혈렙 좀 볼까? 일단은 23렙 별이고 533에 313에 69 85렙이고요. 8T에다가 7787 77 캐시아스 좋네. 유고룬에 77부에 6펜에 오명갑에 희귀 1펜타고 브로치도 77이네요. 7이하 없네요. 시급 풀이고요. 더블 5%, 치명타 2%, 명중 3. 아, 몸만도 오케이. 몸만도 가능해요. 그럼 통몸 같이 해주면 되지. 마들 474에 568에 231에 더블은 191, 트리플 63. 무중은 397에 트증은 504. 15 올라가는 거고, 스네는 257이고요. 상적은 220.
빛의 길을
에르 초월의 1승이고 라울 하나 있고요.
제 뒤 빛의
중복은 없고요. 48, 12, 16, 20, 24, 28, 32, 36, 39전.
누구에게나 아인 이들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게
2단 하나에다가 1단은 2개, 3개, 4, 5, 6, 7, 8, 9개.
아인 이들의 죄를 빛의 길을 열었으니
1단 9개. 승격은 3승 하나, 1승은 3개고요.
제 뒤를 따르십시오. 빛의
영웅도 지금 풀이고요. 영웅 풀에다가 초월 다 해놨고, 승격도 다 해놓은 것 같은데요. 영웅은 승격 다 해놨네요. 그러면 희귀도 풀이고, 아우라 도전되네요.
한 3단에다가 지금 1정이고요. 그 다음에 요 곱하기 2마리라 아우라 도준데요. 한 3단에 뭐 아나킴이고 바이 3단 있고요. 8, 12, 16, 17전인 2단은 16개, 정령화는 안 돼 있고요. 얘는 제일 마지막에 나온 것 같고, 8, 12, 영웅은 12개 빠지고요. 울룡 마이너스 1, 1정, 희귀는 8개 빠지고요. 탱컬렉은 60.8, 95, 87, 54, 영컬 27개, 이벤트 68에다가 연구는 2개, 4개, 6개, 8개, 10개, 12, 15개 빠지네요. 호는 96.5고요. 7, 14, 15, 16전설, 6에 20개고요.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1각풀, 2각풀, 3각풀, 4각풀에 5각풀, 5각풀 계정에다가 12, 9, 11에 2단계, 절반 정도 올려놨네요. 3분의 1 이상. 18, 9에 2단계, 9, 8, 9 2단계, 여기는 998에 2단계, 마스터 5에다가 2, 정탄 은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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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1에 은하, 은하, 5은하수네. 이것도 오각풀에 5은하수, 9단계 626, 서약은 5에 2단계. 요것도 뭐 잘 돼 있고요. 요거 하나 바꾸면 되겠네요. 여기도 지금 석궁도 맞추고 있고, 보라로. 요것도 단검도 맞추고 있네요. 이더류도 요거 하나 빠지고 맞춰놨네. 맥스는 아니고, 그래도 뭐 쓸만하게 돼 있죠. 오전스 계정이네요. 마도사 영스풀에 오전스 그라비티 제외에다가 리스트 포함이고요. 이러면 오면코 다 쓴 거겠죠. 오면코 다 쓴 걸 거고, 이머디까지 있고요. 오브는 라힐 메실 제 영스풀이고요. 비서볼트샷 뱀피릭의 임페, 하이드 있고요. 이도 버프 있고요. 연계는 서프까지 하나, 둘, 28개에다가 30개, 35개, 33개죠. 33개. 서프. 연계는 지금 서포트 메모리 임페 있고 방어는 없어요. 방어는 어차피 신탁 5천만 모으면은 그냥 바로 살 수 있는 거라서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 없고요. 신탁만 모으면 되고 사냥하면서 7층 부적 있고요. 바로 살 수도 있네. 지금 신탁 방어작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아티 둘 다 해놨고 영웅 5개인데 마도 2개. 명코는 파축 5안에 아축 9안이네요. 명코 당연히 다 쓴 계정이고요. 힘이 조금 있다. 힘이 조금 있네요. 가게는 5 옥타벨트, 4 크로마셸, 4 아나킴이고, 크나벨 망토 같은 경우만 보면 될 것 같은데, 망토 5짜리 3만에 있네요. 60만원. 60만원 짜면 되겠네. 그러면은 지금 3호 잡고요. 플린트랑 사무엘 박아놨고요. 3호에다가 15 잡으니까 50. 50에다가 요 70도 하고요. 요거 60 잡고요. 망토 70도 하고 50도 하고요. 40에다가 3호. 아래에 있는 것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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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각인인데, 아 비각인데, 아무튼 뺄 거는 없네요. 뺄 거는 없고 마지막 거 5단이 빼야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140에 100, 190에다가 250에다가 300에다가 340에 375인데 370 하면 딱 되겠네요. 요렇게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알몸도 팔 거기 때문에 알몸 스펙도 올려드릴게요. 알몸 같은 경우는 지금 방어가 몇 나오냐면은 이렇게 해야 이것도 물어보더라고 항상. 그래서 이렇게네요. 다이아 빼세요 형님. 다이아 추가하면은 저것만 해도 5,500 되면 110만원이야 저게. 다이아는 그냥 지금 알아서 다 팔려요. 다이아 포함해서 팔고 싶으면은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입니다. 다이아는 근데 바로바로 팔려. 다이아는 그냥 지금 해도 팔려요. 지금 해도. 오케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있나요, 형들? 통으로 웬만하면 팔고 싶대. 통으로 웬만하면 일단 통으로 정리를 할게요, 일단은. 자, 통으로 가져가실 분. 일단은 통, 다이아까지 다. 다이아까지 다 가져가실 분. 다이아는 뭐 금방 팔리니까.
자, 가실 분 있나요, 형들? 지금 약간의 내고 해보세요, 형들. 통으로 가져가실 분들. 몸이 150인데 템을 가져가야 되잖아. 템을 가져가야 된다고. 안 된다니까요. 방송을 보세요, 방송을. 방송을 보라고, 방송을. 620 있나요? 620? 10 내려가지고. 저런 거 이제 데코도 안 하고. 620 있나요?
140 해서 620. 날개 보여요, 형님? 요거, 어딨냐? 보여요, 보여. 이거 뭐 장인작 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이런 걸로 뭐 도전해봐도 돼요. 뭐 나오면은 일단은 한번 도전해서 나오면은 뭐 200 하나 지금? 요거? 섀도우 해고 지금 구전수 200 해형들 10만 다이아 가요? 5%긴 한데, 크림이 없고. 장인은 얼마지? 장인도 다 팔려. 장인도 못해도 5천에서 7천까지는 다 팔리니까. 저것도 도전해가지고 만약에 가져가서 도전해보면 대박이긴 하지. 이거 정탄을 아예 안 해놨네. 상급 쓰시나? 없으면 일단 올려둘게요, 형들. 통으로 올려둘게요, 통으로 일단. 다이아는 근데 형님 정리가 그냥 바로 돼요. 이전이 끝났긴 했는데 원래는 이전만 열리면 다이아는 그냥 바로바로 팔립니다. 바로바로. 일단은 올려둘게요. 뭐 지금 막 계속 팔릴 때까지 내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전도 다 쳤으니까. 요거 2522로 올려둘게요. 2522로.